이 PTSD, 임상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그 외상후 스트레스성 장애라고 한다면 저는 당연히 만나봤고요. 아, 그걸 설명하면 되겠구나. 리톨님, 저 첫 직장이요. 4.16 세월호 참사 특별조사위원회 피해자 지원 점검과 7급 상담사였어요. 약 1년 안 되는 기간 동안 저 7급 공무원이었거든요. 그래서 피해자 지원과로서 조사관 활동을 했었거든요. 세월호 관련된 일을 했기 때문에 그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PTSD 관련 직장에서 일을 했었던 사람입니다. 라고 얘기를 하면은 되는 거였구나. 그럼 당연히 만나봤겠죠. 첫 직장이었다니 대단하시네요. 이거 썰 좀 풀어볼까? 제가 지금 경기도에 살고 있는데 제가 전주에 있는 전북대학교에서 대학교 나왔고 그리고 대학원도 나왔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바로 대학원으로 입학을 했어요. 2014년도에 그래가지고 대학원에 들어가서 이제 1년 동안은 청소년 상담사 땄어요. 그리고 3학기가 돼서 4학기 때 논문 발표해야 되니까, 그리고 3학기 때는 논문 프로포절이 있으니까 논문을 준비를 시작을 했죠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심리극, 사이코드라마를 주로 하던 사람이니까 논문 주제나 이런 건 너무 명확했죠. 사이코드라마 관련된 걸로 하겠다 라고 얘기를 했고 교수님한테도 했고, 그래서 다른 사람들, 다른 동기들은 막 그 논문 주제 뭘로 하지 이걸로 막 골머리 쌓고 있을 때 저는 이미 주제는 확고한 상태에서 막 서론 쓰고 그거 교수님한테 가져가면은 교수님이 이거는 이래가지고 이래가지고 하면서 반려하면 또 고쳐가지고 또 갖다 주고 또 갖다 주고 막 이래가지고 한 7번 8번 막 그 삼고초려 아니야, 한 8고초려 정도를 막 하면서 그 논문 준비를 했던 사람이라, 제 동기가 10명인가 11명인가 됐는데 그 중에서 제가 그 논문 진행하는 그게 1등이었어요. 그러니 막 다른 동기들은 저 되게 부러워하기도 하고 이렇죠. 야, 너는 논문 되게 빨리 쓰고 졸업에 아무 문제 없겠다. 그래서 저 역시도 그거에 뭐 아무 문제 없겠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3학기 논문 프로포즈를 하려면 졸업시험을 합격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그 대학원 졸업시험이라고 하면은 그렇게 난이도가 어렵지 않죠. 열심히 그냥 졸업시험에 쭉 써가지고 냈어요. 아, 난 당연히 붙었겠지 했는데 떨어진 거야. 졸업시험에 떨어져 버린 거예요. <laughs> 그 신경심리학을 떨어졌거든요. 그래서 나 이거 맞게 썼는데? 하면서 그 동기하고 답안지를 비교를 해봤는데 동기가 쓴 거랑 별로 다른 게 없어요. 교수님한테 찾아갔죠. 교수님, 이 시험을 점수가 잘 안 나왔는데 제 동기한테 물어봐가지고 어떤 식으로 썼는지 해보니까, 대조를 해보니까 별로 차이가 없더라. 그래서 혹시 이 시험 그 채점을 잘못 주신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왔다. 그랬더니 그러면 보자 해가지고 딱 보는데 이거 딱 시험지 답안지 보더니 그래 그래 이거가 점수 맞아 라고 하시는 거예요. 어떤 이유인지 여쭤봐도 될까요? 내용으로 따지면은 맞다. 그래서 그냥 쭉 읽어보고 아는 사람이 이걸 읽으면은 다른 그 친구들이 쓴 거랑 내용이 같은데 이게 학술의 영역이고 시험의 영역이기 때문에 이거를 설명할 수 있는 구체적인 단어 용어라는 게 존재한다. 시험지의 답안을 이렇게 구술 쓰는 식으로 쓰면 안 된다. 엄연한 학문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냥 느낌 알지식이 아니라 명확한 표현을 쓰는 것들도 필요하고 너 역시도 그런 것들을 좀 인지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저는 되게 감동했어요. 그렇구나. 교수님께서 평상시에 나를 되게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으며 졸업보다도 더 중요한 학자로서의 마인드를 지금 나에게 알려주시려는 거구나. 그래가지고 딱 그 바뀌지 않은 정답지를 들고 교수님 방을 나가면서 교수님 또 대단한 아주 귀한 가르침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딱 나왔어요. 다시 그 대학원 랩실로 갔죠. 그랬더니 어떻게 점수 고쳐준대? 안 고쳐준대? 왜? 이유를 막 얘기를 했어요. 저 막 되게 감동해가지고 얘기를 막 했더니 이제 그 <laughs> 랩실의 다른 동기들은 그게 뭐야? <laughs> 그러면 결국엔 떨어지는 거잖아. 뭐 그런 걸 하고 있어. 왜 거기에 또 감동하고 있어? <laughs> 이러면서 저한테 뭐라고 하는 거예요. <laughs> 뭐 대가가 가혹하긴 했는데 어쨌든 간에 뭐 그렇다는데 그거는 또 저는 이해를 했으니까. 한데 문제는 이제 그 다음이지. 제가 논문을 가장 빨리 쓰고 있었잖아요. 졸업 시험에 통과를 못했으니까 이제 프로포절도 못하게 되잖아요. 저는 다음 졸업 시험을 봐야 되는 한 학기 동안의 시간이 붕 떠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이 한 학기라는 이 시간을 아, 뭘 해야지? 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그때 교수님, 지도 교수님께서 저를 불렀지. 일로 좀 와봐라. 그래가지고 네, 교수님. 착착착착 이래가지고 갔더니 혹시 내가 네이버 밴드에다가 올린 그 공지 봤니? 아, 죄송합니다 교수님. 아직 안 봤습니다. 혹시 어떤 내용일까요? 서울에 그 세월호 관련되어 가지고 취업 공고가 났던데 다른 동기들은 뭐 논문 쓰고 그러지만 너는 지금 시간이 좀 여유가 있고 하니까 혹시 생각 있으면 그걸 한번 써보지 않을래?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렇구나. 심리상담사 모집을 하는데 딱 2명 모집을 해요. 저는 일단 3학기 하면서 한상심 시험, 그 필기 시험을 합격을 해놓은 상태였기 때문에 그 면접도 합격을 해가지고 자격증이 확정이 되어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자격도 돼요. 근데 이게 세월호잖아요.
그런데 말입니다.
난 이제 막 자격증, 내년에 <laughs> 자격증 발급받는 상담 경험도 별로 없는 사람인데 그래서 교수님한테 얘기를 했죠. 근데 교수님, 지금 초심 상담사로서 이렇게 큰 곳에 가가지고 이 막중한 임무를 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됩니다. 그랬더니 교수님께서 모든 상담사는 초심 상담사부터 시작을 한다. 그러니까 그렇게 겁난다는 마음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결과적으로는 언제나 초심에 머물러 있을 뿐이다. 가가지고 큰 걸 하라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도 진솔하게 만나면서 너도 배우고 그 사람도 배우고 함께 가면 되는 거고, 거기서 어려운 점이 있으면 그때 이제 뭐 그 supervision 이런 걸 받으면 되는 거니까 일단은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그거는 하는 게 맞다 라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, 그렇네, 그러면 한번 해보자.
참 쉽죠?
부담이 되긴 했는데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썼어요. 근데 그게 붙어버린 거예요. 왜 이게 설마 되겠어? 아, 당연히 그런 마음으로 쓰지. 얼마나 세간에 많은 관심과 주목을 받고 있는 사건이었어요. 거기에서 상담사를 딱 2명 뽑는데 설마 내가 되겠어? 됐어. <laughs> 갑자기 그 세월호 특조위는 서울에 있으니까 합격하고 2주 동안 갑자기 대학교에 있는 모든 수업이나 이런 걸 다 정리하고 서울로 올라가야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. 그 전까지 서울은 와본 적도 별로 없었거든요. 일단 혈혈단신으로 올라갔어. 올라가가지고 거기 면접하면서 한번 봤었으니까 거기 그 세월호 특조위 건물 근처로 해가지고 살 수 있는 곳이 어디 있는지부터 먼저 찾았어요. 당연히 월세 이런 것들은 못 내죠. 그러니까 고시원을 위주로 찾았어요. 자그마한, 그러니까 딱 사람 한 명 누울 수 있는 공간 있는 그 고시텔인데 되게 좁다랗고 긴 건물 5층에 위치한 고시텔이었고 충무로에 위치해 있는 거였는데 거기가 월 30만 원이었어요. 그 고시텔 계약을 하고, 고시원이니까 짐도 별로 필요가 없어. 짐 한 두 박스 이 정도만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2주 후에 서울로 올라가가지고 그때부터 직장 생활을 생각보다 빠르게 시작을 했죠. 그러니까 공식적으로는 대학원 졸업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먼저 일을 시작을 한 거예요. 그게 제가 상경을 하게 된 이유였고요. 그렇게 상경해서 세월호 특조위 일을 하고 그 다음에 구로 쪽에 있는 그 직장에서 1년 1개월 정도 또 몸 담다가 그렇게 서울에서 이제 막 여러 사람들도 만나고 그랬으니 다시 밑으로 내려갈 수가 없잖아요. 사업 시작하자. 그 퇴사한 다음에 반디심리연구소를 2017년 10월에 세웠고요. 지금까지도 그래서 반디심리연구소를 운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 저의 직장은 세월호 특조위, 구로에 있는 꿈드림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 반디심리연구소인 거예요. 반디심리연구소가 그러면은 2017년부터 했으니까 7, 8, 9, 10, 11, 12, 6년 차네요. 그러니까 6년 차고 이 횟수로는 한 5년 정도 진행을 하고 있는 건데, 그렇게 5년 하면서 참 많은 일이 있었지만 지금 뭐 이렇게 책도 썼고 지금 채널로서 여러분들하고 만나고도 있고, 심리 상담 하시는 분들 중에도 저를 뭐 알고 있거나 이런 분들도 많고 한 거 보면은 저 나름대로는 꽤 뿌듯하고 나 잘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좀 자부심을 가지고 살고 있는 중입니다. 반디심리연구소로서 앞으로도 할 것들이 많고 형아쌤으로서도 할 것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제 앞으로도 기대가 돼요. 이름을 왜 연구소라 하셨어요? 상담센터가 아니고요? 라고 하는데, 제가 주로 진행을 하는 게 심리상담, 개인 상담이 아니에요. 개인 상담보다는 저는 집단 상담, psychodrama, 그리고 이 심리학이라는 거를 일상생활에 이렇게 빗대어 가지고 좀 재미있게 알려주고 좀 창의적으로 이 심리학을 쓸 수 있는 것들을 하고 싶었거든요. 근데 심리상담센터라고 하면 상담만 해야 되잖아. 저는 심리연구소로서 이 심리학을 일상생활 대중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잘 써먹을 수 있게 연구하는 걸 하고 싶었어요. 물론 그 중에 심리 상담이 들어가지만 상담센터라고 해버리면 메인이 상담이 되잖아요. 전 그거는 싫었거든요. 전 심리학 자체를 좋아해요. 네, 그래서 연구소라고 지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거는 좀 그런데 심리상담센터는요, 과세예요. <laughs> 그리고 심리연구소라고 하면 비과세예요. <laughs>